갈라디아 2장 20절에 나타난 말씀을 다시 봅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의 말씀을 보시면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여기 갈라디아 2장 20절에 나타난 또 번역의 또 다른 문제는 이것입니다. 분명히 여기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이라고 우리말로 번역했어요. 역시 같습니다. 여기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이라는 소위 동사적 의미가 담긴 단어가 아니고 피스티오가 아닙니다. 동사가 아니에요. 믿는다는 동사입니다. 이것은. 그 단어가 사용되지 않았어요. 이게 사용된 게 아니고 피스티스라는 명사가 사용되었어요. 믿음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의 믿음입니다. 의입니다. 의. 를이 아니고 분명히 앞에 갈라디아 2장 20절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했던 나라고 하는 존재는 옛 죄의 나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 죄된 나예요. 죄 자체인 나가 십자가에 못이 박혔어요. 죽었습니다. 이 죄의 결과를 나타내는 단어입니다. 예수님께서 죄를 지시고 죄가 되셔서 돌아가심으로 이 죄의 결과는 없어졌어요. 다시는 죄값을 갚을 필요도 이유도 없어진 것입니다. 히브리서 10장 18절 말씀대로입니다. 더 이상 속죄하는 죄를 갚는 제사를 드릴 필요가 없습니다. 이유는 거듭 말씀드리지만 히브리서 9장 12절에 영원한 속죄를, 영원한 해방을 이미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이루셨어요. 죄가 더 이상, 율법이 우리에게 더 이상 요구할 것이 없어졌어요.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이 그 모든 죄값을 다 치루어 주셨다는, 죄값을 이미 다 갚으셨다는 사실을 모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 놀라운 기쁜 소식을, 복음, 기쁜 소식입니다. 그걸 세상에 전해줘야 되는 것뿐이에요.
그리고 그들이 그 용서의 사랑에, 용서의 은혜에 자기를 믿음으로 맡길 때 소위 영수증을, 죄값 갚은 영수증을 찾아감으로 죄를 내놓고 예수님이 만들어 놓으신 용서의 영수증을 찾아가서 구원에 이른다는 것입니다. 그게 성경의 이야기예요. 그런데 이 두 번째 갈라디아 2장 20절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나 말고 새로운 나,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죠. 이것은 거듭난 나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태어난 나. 이 나라는 존재는 하나님의 아들의 믿음. 이 말씀 우리가 거듭 말합니다만 디모데후서 3장 15절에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믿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신실하심, 변하지 아니하심, 변하지 아니하는 사랑, 불변의 사랑, 그걸 신실함, 믿음이라고 말합니다. 그 변할 수 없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랑의 믿음, 사랑의 신실함 속에서 거듭난 나는 살아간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예수님의 신실하심, 변하지 않으심, 불변의 사랑 속에서 산다. 그러니까 내가 그 불변의 사랑 속에서 살면서 당연히 하나님의 아들의 사랑에 자신을 맡기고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하나님의 아들의 믿음이라는 말에는 그분의 변할 수 없는 사랑과 더불어서 우리가 자동적으로 그 사랑을 받으면 그 사랑에 자신을 맡길 수밖에 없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 두 가지 이야기가 하나님의 아들의 믿음이라는 말 속에 포함되어 있어요. 자, 여러분, 우리가 엄마의 변할 수 없는 사랑 속에 살죠? 엄마가 우리를 향한 사랑이 변합니까? 절대로 안 변해요. 그것은 말씀드렸지만 절대적이고 본능적인 사랑이에요. 천지가 없어지지 않는 한 엄마의 사랑은 변하지 않습니다. 뭐 마귀가 들어가서 사람이 완전히 마귀 모습으로 변하지 않는 이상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는 그 사랑은 그건 변할 수가 없어요. 그것을 우리가 사랑의 믿음 혹은 신실함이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 갈라디아 2장 20절도 로마서 3장 22절이나 우리 지난 시간에 공부한 갈라디아 2장 16절의 말씀에 나타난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 그 말의 본래 말이 예수 그리스도의 신실하심, 변하지 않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예수님이란 말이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서는 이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말로 바뀌었을 뿐이에요. 이 어구 자체가 똑같은 얘기입니다. 그래서 죄인 되었을 때에 자기 죄를 주님께 맡기는 믿음이 있고, 그 다음에 거듭나서도 그분의 사랑에 변할 수 없는 그 사랑에 맡기는 믿음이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우리가 다시 정리해 드리겠지만 믿음은 두 개가 있습니다. 죄를 맡기는 믿음이 있고 거듭난 마음을, 새 마음을, 새 영을 맡기는 두 번째 믿음이 있어요. 그것을 한마디로 그냥 의인은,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예, 말틴 루터의 종교개혁이 일어났을 때 이 믿음에 관한 이야기가 이슈로 불거지면서 로마 캐도릭이 트렌트 종교회의를 통해서 수십 년 동안 종교회의를 합니다. 그 트렌트 종교회의의 결론은 루터의 이야기가 맞지 않다 해서 천주교회가 나름대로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에 대한 신학을 정립을 합니다. 그 신학이 지금까지 천주교의 신학이고 결론입니다. 나중에 이것은 우리가 함께 살펴볼 시간이 있을 것입니다. 어쨌든 사도 바울이 그렇게 말하였을 때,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고 말하였을 때에 우리 하박국 2장 4절의 말씀, 의인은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고 하셨을 때 그 오직이란 말이 신약에 와서는 사실은 세 번 인용됐는데 그때마다 그의란 말도 빠졌고 오직이란 말도 그냥 빠졌어요. 근데 우리 한글 번역에는 로마서 1장 17절을 보시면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여기 오직이란 말은 사실은 없어요. 그냥 단순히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렇게 돼 있어요. 예, 우리 지지난 시간에 공부했지만은 하박국서에 나오는 그 원문은 분명히 그러나 의인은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오직이란 말이 없어요.
근데 왜 한글 성경, 이 개역 성경에는 오직이란 말이 들어있느냐? 믿음이라고 하는 그 단어에다가 많은 것을 자꾸 첨가시키기 때문에, 보태기 때문에, 그리고 개신교의 입장에서 보면 이 믿음이란 순수한 믿음이라는 말에다가 로마 캐도릭이 다른 말을 자꾸 섞는 것 같이 보여서 그것을 확실히 하기 위해서 오직이란 말을 번역을 해놨어요. 헬라 원문이나 여러분들이 영어 성경 번역을 보시면 only란 말은 사실 없습니다. 그냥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 말씀이 하박국에 있는 2장 4절의 말씀이 그대로 인용이 됐어요. 자, 왜 이런 번역이 가능했을까? 이것은 여러분들이 시장에 가서 참기름을 찾으면 그냥 참기름을 사면 되는데 어떤 분들이 여기에다가 다른 것을 섞어요. 유채기름을 섞든지 뭐 혹은 들기름을 섞든지 제가 잘 모르지만 어쨌든 다른 기름을 섞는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 참기름이라고 하는 말이 부끄러워요. 왜? 그냥 참기름이면 그냥 참기름이어야 되는데 다른 기름이 섞여 있기 때문에 우리가 파는 참기름은 진짜 참기름이라 그렇게 말을 해요. 그 다음에 그것도 잘 안 믿으니까 그 앞에다가 또 100% 진짜 참기름이라고 그래요. 그 다음에 그것도 믿지 않으니까 또 앞에다 하나 말을 더 붙입니다. 순 100% 진짜 참기름. 이것은 다른 것이 섞여 있기 때문에 그냥 단순히 참기름 그러면 될 텐데 다른 것이 하도 섞이니까 우리 것은 섞이지 않았다고 앞에다가 이런 수식어를 붙이는 것입니다. 루터가 왜 오직이란 말을 거기다 붙였느냐? 로마 캐도릭과의 논쟁에 있어서 로마 캐도릭이 성경에 나와 있는 믿음이라는 것 말고 캐도릭의 신학적 입장에서 만들어 놓은 많은 다른 것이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루터는 오직이란 말을 갖다 붙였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개신교 신학이 됐어요. Only faith, only by faith. 라틴어로는 그것을 중세기는 신학이 이 라틴어로 했던 신학입니다. 왜냐하면 로마가 지배했던 로마 캐도릭 안에서 로마 나라 말, 이태리 말을 썼어요. 그걸 라틴이라고 합니다. 라틴어로는 솔라피데 그럽니다. 솔라는 오직입니다. 오직. 여러분들이 혹시 이런 단어들을, 이런 말들을 들으셨을 것 같아서 말씀드립니다. 피데는 믿음이에요. 라틴어입니다. 왜 오직 솔라란 말을 붙일 수밖에 없었느냐? 그 이유는 로마 캐도릭과의 논쟁 속에서 로마 캐도릭이 자꾸 다른 말을 넣는 것 같이 보여서 아예 그것을 근절하는 의미로 솔라란 말, 오직이란 말, 그리고 우리 한글 개역성경도 오직이란 말을 갖다 써 넣으신 겁니다. 강조하는 표현일 뿐이에요. 오해 없게 되시길 바랍니다.
어쨌든 분명한 것은 믿음은 그 자체가 그냥 믿음이에요. 주님께 모든 걸 맡기는 것입니다. 무엇을 맡기든지 맡기는 것입니다. 이 믿음대로 우리 모두가 살아야 합니다.